그런 시기에 이게 나한테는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했지만 그 시간을 버티게 해준 어떤 공부가 지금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된, 마치 대주자가 언젠가 나한테는 기회가 올 거야.
음.
후보 벤치에 앉으면서도 그 기회를 노렸던 것처럼 어, 지금 저에게는 참 많은 도움이 된 일들이었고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와,
멋있다.
세상에나. 저도 여기 아까 대본에다가 제 거 대본에 적었었거든요.
네. 네, 네.
질문 미리 보고
네.
음, 음,
나는 언제 이랬었지? 생각했는데 저도 아이 낳고 첫째 낳고 되게 힘들었었던 때가 왜냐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였거든요. 근데 그때 저도 계속 자격증을 땄었거든요.
음, 음,
아기 막 백 일 지나고 계속 수유하면서도 영상 온라인 영상 틀어놓고 강의 보면서 영, 막 자격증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자격증을 계속 따고 저도 근데 같은 생각이었어요.
음, 음,
이걸로 내가 뭐가 성공해야지가 아니라 언젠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따고 싶은 자격증들을 매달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고.
맞아, 맞아.
저도 그때 따놨던 자격증들로 많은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었거든요.
음.
목표하고 한 건 아니었으니까.
음, 음.
근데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게 되긴 하더라고요.